영혼을 살리는 하루, 한 사람에게, 한 마디의 복음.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5분 묵상의 박서영 자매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기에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은 말 그대로 모든 것들이 합하여져서 좋은 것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좋은 일이 생겨서 나쁜 일을 덮는 것이 아니라 좋고 나쁜 모든 것들이 합하여져서 좋은 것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얼마나 세심하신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분은 한 마리 한 마리의 참새를 돌보실 뿐 아니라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시는 분입니다. 이것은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를 얼마나 세심하게 돌보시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미 주님을 믿었다면 우리는 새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하고 있고 그분이 거하시는 그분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통해 마음껏 표현되시도록 그분께서 이 땅에 계실 때와 같이 우리 삶에 나타나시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믿기 전에 가지고 있던 많은 습관들을 여전히 가지고 있고 주님을 믿기 전에 인격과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타고난 성품과 인격과 습관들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생명이 표현되는 것을 방해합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만날 때 그들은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생명을 접하기가 어렵고 우리 주님을 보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들이 접하게 되는 것은 우리의 육신적인 사람됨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매우 총명할지라도 그 총명은 타고난 총명에 지나지 않고 우리가 매우 열정적일지라도 그 열정은 타고난 열정에 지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의 이런 타고난 성품이 주님이 표현되지 못하게 만듭니다. 바로 이러한 우리를 세밀하고 깊이 있게 다루시는 것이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그분은 참새 한 마리 한 마리를 돌보시듯이 우리의 머리털을 하나하나 세시듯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말과 행동과 눈빛과 마음과 감정과 걱정과 근심 등을 아주 세밀하게 관찰하고 돌보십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이 삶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가는 것이 그분이 우리를 돌보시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두 가지 방면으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한 면은 주님께서 과거의 우리의 습관과 성격과 기질을 무너뜨리시는 것입니다. 또 한면으로는 성령께서 우리 몸에서 새로운 성품과 새로운 성격을 만들어내어 새로운 생활과 습관을 갖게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낡은 것을 헐어버리실 뿐 아니라 또한 새로운 것을 우리 몸에 조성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면으로는 무너지고 또 한면으로는 새롭게 세워질 때 우리 삶에는 그리스도의 생명이 풍성하게 나타납니다. 그분의 생명을 가로막는 장애가 제거되고 또 그분의 생명이 더 풍성하여져서 우리가 말할 때에 그분이 나타나시고 우리가 행동할 때에 그분이 나타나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 그분이 이 땅을 창조하셨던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창조하시고 말씀하시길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그분이 보시기에 좋았다는 것은 앞서 말한 로마서 8장 28절에서의 합력하여 선이 되는 결과입니다. 이것은 그분께 좋은 것이고 우리에게 좋은 것이며 객관적으로 좋은 것이고 영원히 좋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돌보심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분은 당신의 안에서 밖으로, 그리고 밖에서 안으로 계속 일하고 계십니다. 밖에서 안으로 당신의 겉을 무너뜨리시고 안에서 밖으로 당신을 세워가십니다. 그분의 손길은 반드시 좋은 것을 만들어내시며 이 과정에서 당신이 생각할 때 안 좋은 것들 또한 그분의 좋은 것을 위하여 쓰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그분을 신뢰하는 사람의 생활입니다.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할렐루야.